최근 야권과 일부 언론이 마치 대통령 탄핵이 확정이나 된 것처럼 조기 대선 분위기를 조장하는 것도 대단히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조기 대선을 전제로 하는 후보 선호도 조사는 잘못된 행태인 만큼 즉각 중단하는 것이 옳습니다. 우리 당에서도 이러한 잘못된 분위기에 부화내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.
아니, 조기 대선, 조기 대선 정치권에서 민주당이 계속 조기 대선을 주장하지 않습니까? 거기에 우리가 맞장구 치면 당연히 헌재 보고 빨리 탄핵 인용해라, 이런 시그널 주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런 우려에서 지금은 조기 대선 운운할 때가 아니다.
설 직전 실시된 여론조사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의 재판을 절차대로 신속하게 진행해야 한다는 여론이 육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본인 재판은 지연하기 위해 온갖 꼼수를 부리면서 사법당국과 헌재를 압박해서